가까운 일본은 배송비도 저렴한 편이고 엔화 환율도 낮아서 최근 해외 직구를 하기 좋은 시기로 꼽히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대로 된 일본 배대지 업체 한 곳 정도는 미리 알아놓는 게 무조건 이득이겠죠? 일본 직구 시 가성비로 유명하고 저렴한 배송비에 소비세 환급까지 가능한 지에스피 배대지를 소개해드릴게요. 일단 일본 소비세 환급을 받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? 이것 두 가지만 기억해주세요. 인보이스와 결제 내역. 인보이스는 내가 일본 쇼핑몰에서 상품을 주문하고 상품이 발송되는 시점에 발행이 되는데 보통 메일로 보내주거나 쇼핑몰 구매 내역에서 다운받을 수 있어요. 인보이스는 꼭 피디에프 원본 파일로 다운로드 해주세요. 결제 내역은 문자 통보나 단순히 금액만 보이는 화면은 안 되고 카드사 앱을 통해 결제 상세 내역을 캡처해서 피디에프 파일로 저장해주세요. 지에스피 배대지 사이트를 통해 일본 소비세 환급 신청 시 두 개의 파일을 첨부해주시면 됩니다. 여기서 잠깐! 인보이스 상에서 확인해주셔야 할 네 가지 조건이 있는데